오히려 하나회는 민주당의 운동권과 유사합니다. 사조직으로 당과, 구, 당과 국가 권력을 장악했던 운동권은 이천이십일 년 서울과 부산에서 시작한 보궐선거부터 힘을 잃기 시작하더니 이듬해에 정권을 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이의 서울의 봄이었습니다. 국민의 평화로운 삶과는 상관없이 언제든 쿠데타처럼 탄핵하려고 드는 민주당은 영화 속 하나의 군부와 다름이 없습니다.
미디어오늘.
영화 서울의 봄의 누적 관객 수가 천만을 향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애써 영화의 흥행을 정치 공세에 이용하려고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권력을 장악했던 군부의 사조직인 하나회를 해체시킨 것은 우리 보수의 뿌리인 와이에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히려 하나회는 민주당의 운동권과 유사합니다. 사조직으로 당과, 구, 당과 국가 권력을 장악했던 운동권은 이천이십일 년 서울과 부산에서 시작한 보궐선거부터 힘을 잃기 시작하더니 이듬해에 정권을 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이의 서울의 봄이었습니다. 국민의 평화로운 삶과는 상관없이 언제든 쿠데타처럼 탄핵하려고 드는 민주당은 영화 속 하나의 군부와 다름이 없습니다. 단번에 척결했던 와이에스처럼 우리 당도 내년 총선에 반드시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려놓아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은 모두 어렵게 만들고 지켜온 산물입니다. 무너지지 않고 우뚝 설 수 있도록 반드시 정, 반드시 성공한 정부가 되어 국민의 삶을 보호할 수 있도록 국민의힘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